오늘은 호두과자 맛있게 먹는 방법을 소개하려 합니다. 선물 받거나 여행 가다가 고속도로 휴게소에 들렸을 때 구입해서 사먹은 호두과자를 집에 가져오게 되면 몇 개 안 남아있잖아요? 막상 버리기도 아깝고 그렇다고 먹자니 구매했을 때보다 맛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남으면 버리기 아까워서 다음부터 호두과자뿐만 아니라 어떤 제품이든 구매하기가 꺼려지더라고요. 먹고 남은 호두과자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바로 본론으로 첫 번째, 버터 끼워 먹기. 앙버터로 많이 알고 계실 건데요. 아는 맛이 무섭다고 한번 먹기 시작하면 멈출 수가 없어요. 만들기도 되게 간단합니다. 제 다른 영상에 만드는 방법이 나왔죠? 하지만 이건 속이 예민하신 분들은 되게 불호일 거예요. 오십 대이신 저희 부모님만 하시더라도 버터를 끼워서 먹으면 느끼해서 못 먹겠다고 하시네요. 두 번째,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한두 개 넣고 돌릴 때는 오 초에서 십 초 이 정도만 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은 물과 함께 돌려주세요. 왜 그러냐면 물과 함께 전자레인지에 돌려주면 빵 부분이 촉촉하고 부드러워져요. 대신 시간이 삼십 초로 늘어납니다. 전자레인지 성능에 따라 다르겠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일 분 이내로 해주셔야 합니다. 너무 장시간 전자레인지를 가동하면 딱딱해지더라고요. 세 번째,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에서 오 분을 돌려주세요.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주면 겉에 빵 부분이 바삭바삭 과자처럼 됩니다. 삼 분 돌렸을 때는 겉에 빵 부분만 따뜻해지더라고요. 네 번째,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기. 저만의 꿀조합인데요. 제가 투게더를 좋아해요. 그래서 집 냉장고에는 항시 투게더가 있습니다. 아이스크림과 함께 호두과자를 먹으면 입안 가득 달달하고 시원한 아이스크림과 고소하고 담백한 호두과자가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요. 다섯 번째, 커피와 우유와 함께 먹기. 저는 에이스라는 과자를 되게 좋아합니다. 예상 가시죠? 에이스! 에이스 딱 하면 커피에 찍어 먹기. 호두과자도 이렇게 우유에 찍어 먹으면 빵 부분에 우유가 스며들면서 이거 은근히 중독되는 맛이에요. 커피랑 함께 먹으면 커피의 쌉싸름한 맛에 달달한 호두과자가 둘이 궁합이 너무 잘 맞아요. 서로 부족한 걸 채워준다랄까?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세요. 호두과자가 유통기한이 제조일로부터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로 되게 짧은데 냉동고에 얼리면 삼십 일 동안 드셔도 됩니다. 드실 때는 앞에서 알아본 과정들로 먹어도 되고 그냥 자연 해동해서 먹어도 됩니다. 자연 해동은 이십 분 정도 꺼내놓으면 되더라고요. 단골분께서도 꿀팁을 알려주셨습니다. 저희 매장 매주 꼭 한번 찾아오셔서 호두과자 구매하시는 할머니 손님이신데요. 냉동고에 얼려두었다가 밥솥에 넣고 뜨뜻하게 식사 대용으로 먹고 있다고 알려주셨습니다. 우리 상품은 고연령대 분들에게도 인기가 되게 많아요. 그 이유는 사장님께서 버터, 마가린 이런 제품들 반죽할 때 사용하지 않습니다. 다른 업체들과 다르게 호두과자가 먹었을 때 느끼하지 않고 소화가 되게 잘 됩니다. 그래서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단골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리고 저희 매장의 인기 비결은 바로 호두과자에 호두를 듬뿍듬뿍 넣고 있습니다. 호두가 뇌 건강에 도움되시는 거 아시죠? 실제로 칼슘과 마그네슘이 다량으로 들어있어서 기억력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그래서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좋겠죠? 그리고 하나 더, 치매 예방으로도 좋겠죠? 시중에서 파는 호두과자에는 호두가 콩알만한 게 들어가 있거나 아예 안 들은 경우도 종종 있더라고요. 이곳 천안당 호두과자 보령점인데요. 이곳 호두과자에는 호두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어떤 곳은 이 앙금도 되게 조금 들어있는 곳도 있더라고요. 또 잘못 구매하면 호두 쩐내 나서 못 먹겠어요. 호두 쩐내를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 되게 불쾌합니다. 호두가 산화가 되게 빨리 돼요. 앙금도 회전이 빨리빨리 안 되면 오래된 거, 묵은 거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당연히 맛이 없겠죠? 그럼 당연히 먹기 싫겠죠? 어린 아이들은 입맛이 때묻지 않고 순수해요. 맛없으면 그냥 맛없다고 해요. 아이들이 호두과자를 별로 안 좋아해요. 저도 어릴 때 생각해보면 호두과자보다 땅콩과자를 더 좋아했어요. 그런데 왜 그런가 했더니 이 호두과자가 맛이 없어서 그랬습니다. 평소에 호두과자를 잘 먹지 않는 아이들도 이거 이거 한번 맛보고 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제가 이거 어떻게 할까요? 유치원에서 간식으로 단체 주문을 해서 저희 제품을 먹어본 아이가, 그 아이가 집에 가서 부모님께 사달라고 해서 다른 업체 가서 먹어봤나 봐요. 이거 아니라고, 맛없다고 다 버리고 저희 매장에 부모님 손 끌고 찾아온 사례도 있습니다. 저도 이거 왜 사지? 이거 왜 구매할까? 고민을 이만저만 해봤어요. 호두과자가 호두과자가 다 거기서 거기지. 생산 과정, 지역, 역사 등등. 그런데 그런데 정답은 무엇보다 맛이더라고요. 다른 영상 댓글에도 호두과자 맛을 언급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천안 가서 샀는데 호두가 작다, 고속도로 휴게소가 최고다, 이런 분들께 제가 말씀드릴게요. 솔직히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에어프라이어 돌리고 귀찮잖아요. 그거 해 드실 건가요? 저도 귀찮아서 안 해먹을 것 같아요. 저 같은 분들을 위해 해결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애초에 맛있는 호두과자를 구매하시면 돼요. 되게 간단하죠? 뜨거울 때야 다 맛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 뜨거울 때 맛있다, 이건 오류인 것 같아요. 다른 말로 해석해보면 맛이 없기에 뜨거운 걸로 가리는 거 아닐까.
이 집 왜 맛있을까 분석해봤어요. 이 집 사장님께서 호두과자에 인생을 올인하셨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하루도 안 쉬고 새벽에 일어나서 직접 반죽하고 과자 굽고 이걸 매일매일 십사 년 동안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태풍이 오나 이걸로 자녀분들 다 키우시고 대학 보내시고 얼마 전에 결혼까지 했습니다. 한 분야에서 십 년 넘은 분들 정말 존경스러운데 그것도 안 쉬고 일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이야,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또 이거 네이버에 검색해서 쿠팡에 검색해서 이렇게 찾아보기 귀찮잖아요. 그냥 제가 맛있는 호두과자 고정 댓글에 링크를 적어둘게요. 이 세상에 모든 사람들의 입맛을 맞출 수 있는 음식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최소한 제가 먹어본 호두과자 중에서 맛있다 소리가 나오는 제품, 그리고 실제로 다른 사람에게 선물로 드렸을 때 이거 어디서 산 거야? 맛있네. 다음에 또 사와 소리를 들은 제품입니다. 실제 구매 사례인데요. 집안 행사가 있어서 친척들 선물로 드린다고 구매하신 분, 먹어보고 맛있으면 또 시킨다고 전화하신 장어집 사장님 등등 한번 먹어본 분들께서 다시 다시 재구매하고 계십니다. 전화 주문 같은 경우 제가 그냥 대놓고 물어봐요. 이거 맛이 어때요? 그러면 누구누구 선물했는데 아 너무 맛있대요. 이번에 또 한번 주문해요. 여러분들도 맛이 궁금하시죠? 링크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해서 제품 확인해보세요. 맛있다고 소문나서 호두과자로 유명한 천안에서도 사 먹으러 오는 호두과자가 궁금하신 분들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주세요. 호두과자가 따뜻해야 맛있다, 갓 나온 게 맛있다 말하시는 분들, 이 호두과자는 일부러 다 식혀서 판매하고 있어요. 호두과자 굽는 시간은 매일 오전 여덟 시입니다. 매장에 직접 찾아오셔도 일부러 다 식혀서 판매하고 있어요. 여덟 시에 호두과자 완제품이 나오려면 기계 설비 세팅하고 예열하는데 삼십 분, 반죽하는데 한 시간, 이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새벽부터 꼭이요 소리 들으면서 일해야겠죠? 구매하시기 전에 맛 한번 보시고 판단하시라고 무조건 시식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거 맛보신 분들은 맛있어요 답변을 들을 수 있답니다. 집에 가져가셔도 매장에서 먹어본 그 맛 그대로, 하루가 지나도 이틀이 지나도 그 맛 그대로 나는 호두과자입니다. 그렇다면 맛있는 건 나눠 먹는 게 한국의 정이죠. 선물로 딱이겠죠? 네, 실제 많은 분들께서 병원, 학교, 회사, 행사 선물로 답례품으로 구매하고 계십니다. 그 호두과자 좀 먹어보고 싶은데 나는 뭐 인터넷도 어렵다 이러시는 분들, 아 귀찮아 그냥 다음에 이러시는 분들, 지금 바로 그냥 편하게 전화 걸어주세요. 지금 바로 그냥 편하게 전화 걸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선 먹다 남은 호두과자 맛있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전자레인지에 물과 함께 삼십 초, 에어프라이어에 백팔십 도에서 오 분, 먹다 남으면 냉동고에 얼려라. 버터를 끼워 먹으면 무서운 맛이다. 우유, 커피와 함께 먹자. 아이스크림과 함께 먹으면 시원하고 고소하다. 그런데 그런데 이렇게 해먹을 시간이 없다. 그거 언제 해먹냐. 솔직히 귀찮잖아요. 이렇게 귀찮게 안 해먹어도 식어있는 그 상태, 그 상태로 맛있는 호두과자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남녀노소 호불호 없는 호두과자, 간식으로 답례품으로 선물하면 좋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모이는 공공기관, 각종 단체, 노인회, 부녀회, 산악회 등등 행사 간식으로 결혼식 이후 신혼여행 다녀와서 회사분들 간식 답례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장님 어디 배달 가시나 봐요?
아, 예, 오늘 경찰서 갑니다. 경찰서.
엥? 경찰서요?
예, 예. 경찰 한 분 그 집안에 상이 좀 있어서 고마움의 표시로 각 부서마다 하나씩 이렇게 배달 요청이 들어와서 그거 배달 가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답례품이네요.
네, 일종의 그렇죠. 예.
아, 예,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